자, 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오늘 시승차는 어, 지금 현재 아우디에서 프로모션이 제일 많은, 네, 아우디 A6 사십 티에프에스아이를 갖고 왔습니다. 티에프에스아이 뜻이 뭐냐? Turbo 세이 Starfield Injection, Starfield Injection.
뭔 개소리야!
뭐 솔직히 외관상 이렇게 막 할 건 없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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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차 피디, 예, 카메라 너무 이렇게 들이들지 말고. <laughs> 예. 일단은 그렇게 해가지고 시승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가 어떤지, 차 운행 그 감은 어떤지. 지금 현재 아우디에서 A6 신형이 조금 있으면 나와요. 또 나오는데 한번 이 차를 한번 더 보려고 해요. 네, 이따 뵙겠습니다.
뻥태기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
자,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은 어, 일단은 굉장히 스포크가 많은 휠이 굉장히 이게 인상적이에요. 굉장히 인상적이고, 아우디 하면은 뭐겠습니까? 아우디 하면은 바로 라이트예요. 라이트 디자인은 진짜 끝장나요. 야, 날 찍어야 된다고. 차를 찍지 말고. 차를 찍었어. 그리고 이 마크 아시죠? 이 마크가 왜 동그라미가 네 개냐? 다 아시잖아요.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포르쉐. 맞, 맞나? 아, 맞.
폭스바겐.
폭스바겐. 그래서 키의, 키 고리가 네 개다. 그래가지고 아우디. 예. 뭐 아시겠지만 S, 아우디에도 S 시리즈가 있어요. S 고성능. 뭐 비엠더블유는 M이 있고, 그 다음에 벤츠에는 에이엠지가 있고. 근데 이제 그 S 시리즈는 사이드 미러가 이제 무광으로 나오죠. 무광으로, 스포츠성으로. 아무래도 이 차 비교 대상 차량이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 그리고 벤츠로 따지면은 이삼백, 그 정도 될 거예요. 이거 디자인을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이거 중형차, 중형, 준중형차 케이 쓰리? <laughs> 전 차주가 집을 나왔어요. <laughs> 신발이 왜 이렇게 많아? 트렁크의 공간은 비엠더블유랑 비교를 했을 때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내가 봤을 때는 골프백 한 세네 개는 들어갈 것 같은데, 그지? 어, 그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어. 이거, 이것도 물론 전동이고. 어, 아우디 실내입니다. 네, 계기판은 뭐 약간 요즘 나오는 차에 비해서는 아날로그 디자인, 아날로그 디자인식으로 나왔고, 지금 보시면은 어, 계기판 속도계는 삼백까지 나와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삼백까지 안 나가요. 네, 알피엠도 이제 팔천 알피엠까지. 왜냐면 이제 휘발유다 보니까 핸들은 이제 이렇게 오각형, 예, 이렇게 좀 그립은 되게 좋아요. 이거, 이거 잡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예, 그리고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항상 아우디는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기어봉 우측에 딱 누르면, 딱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아, 이렇게 쫙. 이거 지금 굉장히 쓸데없는 거야, 이거. 이거.
어, 저 모니터 뭔가요?
이거 굉장히 쓸데없는 거야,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내비게이션인데 왜 이걸 이렇게 만들는지 모르겠어. 공조기는 아우디는 항상 고집하는 게 이렇게. 이거는 뭐 아시잖아요. 슈퍼카 람보르기니에도 이제 동일한 그걸로 들어가니까. 어, 얘도 통풍 시트가 있네. 옵션이 있네.
프리미엄에만 들어갑니다.
아, 요거는 뭘까? 아, 이거 내비게이션 넣는 거. 이게 굉장히 쓸데없는 거야. 이게 옛날에 우리 그 쌍팔년도 투스카니하고 그때 그런 거 탈 때 왜 그 파이오니아 왜 인대시 타입 있잖아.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 테레비 보려고. 얘도 내비가 쓰레기네. 그 아우디 A6 신형 공개가 됐죠. 신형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다 디지털이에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스위치 터치 방식이고, 이렇게 스위치 방식이 아니라 버튼 방식이 아니라 모든 게 다 터치 방식이에요. 아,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주행 성능은 어떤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지금 현재 주행한 거리가 육천오백 정도 돼요. 그러니까 어, 거의 신차죠, 신차. 가솔린 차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조용해요. 되게 뭐랄까요, 좀 고전적인 디자인? 요즘에 디자인이 전부 다 이제 막 디지털식으로 굉장히 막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얘는 굉장히 뭐랄까 원시인적은 아니고 고, 되게 좀 고전적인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클래식한 디자인, 어, 어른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 있잖아요. 버튼 굉장히 다루기 쉽고 보기 쉽고, 네, 그런 식으로. 연비는 차주분의 말로는 그래요. 어, 오삼공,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도 이분이 타보셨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다, 비슷하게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현재 제가 듣기로는 아우디 A7 신형, 그 다음에 A6 신형이 조만간 곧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이 모델보다는 금액이 물론 비싸겠죠. 그러니까 어, 마지막으로 싼 모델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차를 구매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차주분의 말로는 최대 맥시멈 천오백까지 프로모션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얘는 터치 안 되잖아.
네, 터치 안 됩니다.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차주분이 이, 이걸 달았구나. 사제 이거, 이거를. 예, 이걸 이거 달았나 봐요. 이게, 이게 그 파인, 파인, 이게, 이게 뭐죠? 이게 아까 뭐였죠?
안드로이드 그 모니터 바입니다.
예, 예. 아, 핸드폰 연결해가지고 하는 거.
네.
맞죠? 예. 네, 이렇게, 어, 제가 일부러 도로 같은 데를 많이, 넓은 도로를 안 가고 시내 쪽을 지금 많이 가고 있어요. 그 골목길이나 그쪽을. 왜냐면 아시겠지만 도로 지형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큰 길보다는 약간 좁은 골목길이라든 그런 게 많다 보니까 방지턱 그런 거, 그렇게 타다 보면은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잖아요. 어, 승차감은 지금 이 비교 대상 차량으로 벤츠 이삼백 클래스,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랑 비교를 많이 해봤을 때 승차감은 이 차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단단해요, 많이. 근데 이 그 방지턱을 넘어갈 때 바퀴가 떨어지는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이 굉장히 좀 단단해요. 좀 단단해요. 타이어 사이즈도 물론 그 약간 고려를 좀 한번 해봐야겠지만, 막 어떤 시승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속으로 주행하면서 아니면은 뭐 산 같은 데 이렇게 막 와인딩식으로 타시면서 좀 이렇게 막 차의 운동 성향을 막 말씀하시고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개취야 개취 느꼈을 때는 뭐냐면, 이렇게 아무리 막 격하게 운전을 하는 사람이 솔직히 우리나라에 있습니까? 많이 달릴 만한 데가 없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막 달린다 해도 실제적으로 보는 구독자분들은 쉽게 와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시내 주행을 좀 많이 합니다. 일부러 신호도 많이 걸려보고 방지턱, 도로 지형이 좀 안 좋은 곳, 그런 데를 많이 가보려 해요. 그러니까 나쁘냐 좋냐 그 차이가 약간 좀 나쁘다는 쪽으로 좀 많이 가요. 그러니까 비교 대상 차량을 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고요. 브레이크 성능은 굉장히 좋습니다. 브레이크 성능은 어 벤츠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벤츠하고 비슷해요. 지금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정숙성은 있는데 어, 에이식스면은 그러니까 중형차죠. 중형차에 맞게 승차감이 좀 잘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은 조금 단단하지 않나, 네, 그런 느낌이 들고요. 네. 지금 연료 게이지가 가득해서 한 절반 정도 있거든요. 절반 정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행 가는 거리가 지금 계기판상 나온 게 삼백오십 정도 더 살 수 있다 라고 나온다고 보면은 가득 넣었을 때 어, 못해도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는 타지 않을까 싶어요. 리터당 칠 점 칠이 나오네요. 지금 현재로서는 리터당 칠 점 칠.
뭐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닙니다. 시내 주행할 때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도 시내 연비가 보통 한 팔, 구 그 정도 나오거든요. 팔, 구 정도. 근데 핸들은 솔직히 좀 부러워요. 핸들은 부러운 게 뭐냐면, 어, 최근에 나오는 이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나 뭐 벤츠 이삼백이나 핸들 그립감이 잡을 만한 데가 이렇게 없어요. 좀 잡, 손에 이렇게 잡고 파지하는 게 좀 약간 애매한 위치에 돼 있는데, 아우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해요. 그러니까 아까도 잠깐, 잠깐 설명드렸듯이 고전적 클래식 쪽이다 보니까 약간 잡기가 좀 쉽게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잡고 주행을 하면 되니까 거의. 원래는 핸들을 잡을 때 이렇게 두 손으로 운전을 하-, 해야 된다 하죠. 근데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들 아시겠지만 편한 걸 좋다 보니까 핸들 두 손 붙잡고 운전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 극히 드물어요. 아니면 남자분들은 보통 대부분 다 한 손을 잡고 한 손은 기어봉을 잡고, 아니면 네, 그렇죠.
파워봉.
파워봉도 있고. 파워봉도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파워봉. <laughs> 네, 파워봉 같은 거. 그리고 이제 보통 이게 밑을 이렇게 잡는다거나 아니면 밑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천천히 주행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주행을 많이 하죠. 일단은 잠깐 주행을 해본 뭐 느낌으로서는 지금 이제 이 차가 그 비교 대상 차량 중에서 끝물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일 나온 지 오래된 차고, 네, 해당 모델 중에서 제일 오래된 모델이고, 그리고 이제 풀 체인지가 나올 예정이니까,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신형도 생각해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신형은 공조기도 다 풀 터치로 들어가는 거죠?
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 우리 참피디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맞아요. 이게 모든 게 다 터치예요. 일단은 이렇게 주행 성능에 대해서 네, 느껴봤습니다. 아우디 에이식스가 지금 프로모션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지금 동급 차량 중에서 비엠더블유도 프로모션이 적은데 반면에 아우디가 프로모션이 제일 많아요. 예, 제일 많으니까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뻥태기티비였습니다. 뻥태기티비 항상 아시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참, 찬종 피디 한번 얘기 한번 하시죠.
화이팅!
<laughs> 예, 반갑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빠이빠이.
We show up in the party, flyer than everybody. We show up in the party, flyer than everybody.
We show up in the party.
뻥태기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